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함께 묵상하는 영어성경 마태복음 8장 11절입니다. Gentile, 이방인이죠. Recline은 기대다라는 말입니다. 본문을 보겠습니다. I say to you that many will come from the east and the west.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라. 많은 사람들이 동에서 서에서 올 것이다. And I tell you this, that many Gentiles will come from all over the world, from east and west. 내가 너에게 이것을 말하는데 그것은 뭐냐면 많은 이방인들이 온 세상에서 올 것인데, 다시 말해서 동에서 서에서 온 사방에서 올 것인데, I tell you, many will come from east and west. 너에게 말한다. 많은 이들이 동에서 서에서 올 것이다. 자, 계속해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보겠습니다. And will take their places at the feast with Abraham, Isaac, and Jacob in the kingdom of heaven. 그리고 그들이 그들의 자리를 잡을 것이다. 어디서? 잔치에서. 누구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어디에서? 하늘 왕국. 하늘 왕국, 천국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잔치에 그들의 자리를 잡게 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And sit down with Abraham, Isaac, and Jacob at the feast in the kingdom of heaven. 그리고 천국에서 있는 잔치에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함께 앉게 될 것이다. And recline at table with Abraham, Isaac, and Jacob in the kingdom of heaven. 천국에서 그 히브리어식 발음이 우리 발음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읽어봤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함께 식탁에 기울일 것이다. 다시 말해서 그 옛날에는 식탁 앞에서 살짝 기울이면서 밥을 먹었어요. 우리처럼 똑바로 정자세로 앉아서 먹은 게 아니라 약간 기울이면서 이렇게 편안한 자세, 좀 느긋한 자세로 이제 앉은 거예요. 그래서 recline at table 하면 식사를 하다라는 말입니다. 이방인들이 천국에서, 천국입니다. 예, 천국에 들어간 거죠. 그리고 그 이스라엘의 선조들과 함께, 언약의 선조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잔치에 참여한다라는 것은 선택받은 거죠. 그리고 그 영광 안에 들어간 것입니다. 이게 뭐가 큰 일입니까? 이게 뭐가 이슈가 됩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이스라엘인들에게.
그들은 자신들이 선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언약의 백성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저버렸죠. 하나님은 행위대로 갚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고 결국은 복음이 이제 이방인들에게 갔죠. 그래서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다 하나님 왕국에 참여하는 자들, 그 언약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될 것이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는 단순하게 유대인들의 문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지금 신앙인들, 지금 그리스도인들도 우리가 잘못하면 우리도 그 잔치에 참여할 수 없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원 감람나무의 가지가 베어졌어요. 그래서 돌 감람나무의 가지가 접붙여졌습니다. 그 돌 감람나무의 가지는 우리 이방인을 가리키는 거죠. 원 감람나무 가지도 이렇게 베어졌는데 돌 감람나무 가지는 더 잘 베어지겠죠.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신 적이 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복음을 알게 하셨지만, 만약에 우리가 이스라엘처럼 하나님 저버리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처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만약에 또 무시하고 저버린다면 똑같은 결과가 우리에게도 닥칠 수 있습니다. 늘 깨어있을 필요가 있겠죠? 본문을 함께 묵상하는 마음으로 읽어보겠습니다. I say to you that many will come from the east and the west, and will take their places at the feast with Abraham, Isaac, and Jacob in the kingdom of heaven. And I tell you this, that many Gentiles will come from all over the world, from east and west, and sit down with Abraham, Isaac, and Jacob at the feast in the kingdom of heaven. I tell you, many will come from east and west and recline at table with Abraham, Isaac, and Jacob in the kingdom of heaven. 하나님의 왕국 안에, 천국 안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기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멘.